거북이도 야채 주실 수 있으세요. 일 관, 이 관 자유롭게 이동하시면서 관람 가능하세요.
토끼 만져도 되나?
만져도 되지.
주벅스 일 관과 이 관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이 관에서는 다양한 파충류와 귀여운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기 친구들이. 얘, 얘들아, 싸, 싸우지 마. 얘, 얘들아? 얘들아. 싸, 너 아까 먹었잖아.
아이,
오케이.
승아야, 저기 이관이 또 있어.
어? 그럼 조금만 남겨놔요. 아, 친구야?
어. <laughs> 도망갔어. 잽싸게, 잽싸게 갖고 갔어. 얘 봐. 얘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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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야, 싸우지 마. 야, 이리 와. 야, 싸우면 안 돼. 아, 얘들아, 얘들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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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난리다, 난리. <laughs> 다섯 마리 왔어, 다섯 마리.
<laughs> 얘네.
여섯 마리 왔어, 여섯 마리.
한 명, 한 명 이쪽. 이제 구경을 일단 해볼까?
어.
모기 체험은 귀엽다. 애긴가 봐.
되게 귀엽다.
잠시만.
어, 얘 엄청 크네.
이런 거 봐라. 애교를 부리네. 알겠.
아,
대박이야.
응?
여기 뱀인가 봐. 아닌가?
뱀이잖아, 뱀.
못 찢어.
이게 뭐야, 악어 아니야, 이거?
우와, 이거 카멜레온인가 봐.
카멜레온이네, 카멜레온.
우와. 와, 얘도 카멜레온인가 봐. 얘는, 얘는, 얘는 암컷인가 봐. 잭슨 카멜레온. 우와, 꼬리가, 꼬리가 말렸어. 고사리처럼.
이게. 이게 뭐야? 얘 뭐야?
아, 아르헨티나 태국. 진짜 커. 한 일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레오파드 육지 거북이.
아, 육지거북이.
저기 애기 봐봐, 애기.
우와.
애기 봐봐. 애기 너무 귀엽잖아.
애기 뭐야, 저거. 어, 야.
아, 여기야. 여기로 이어져 있잖아. 이구아나다. 이구아나가 벽에 붙어있어.
어.
개코다, 개코, 개코.
얘 뭐야?
개코, 개코.
개코?
도마뱀 중에 개코라고 있거든.
어.
난 게, 도마뱀 중에 개코가 제일 좋아.
이게 개코야?
어.
도마뱀이야? 어디가 머리야?
어.
여기가 머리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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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이쪽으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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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아, 저기가 머리야? 아, 오케이.
얘, 얘네도 개코야. 개코 너무 귀엽잖아.
아, 그래?
개코 너무 귀엽잖아. 나 베트남에서 가서 봤어.
무서워. 어, 무서워.
우와. 뭐야?
이건 핑맨? 개구리처럼 생겼는데?
개구리 아니야? 개구리 한
어, Frog. 어우, 개구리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어? 와, 얘 엄청 멋있게 생겼네.
그러니까 뭔가 아주 용암에서 나온
Dragon.
우와, 코에 개코가
이게 뭐야?
두 살, 세 살, 여섯 살 애기예요. 거북이 최대 한 이십 년 돼야 이제 어른 거북이를 할 수 있는데요. 아직 이, 삼 년밖에 안 된 친구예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큰지 알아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거북이라 엄청 커져요. 다 크면은 성인이 삼백육십 킬로그램 무게가. 그 등껍질은 백육십 킬로그램, 아, 백육십 센티미터가 되는 친구예요.
여기 쉬는, 뭐야, 이거? 으아!
나?
어.
엄마, 잠시만.
아, 여기 애벌레 있어, 애벌레.
아, 나 못하겠는데. 그래, 이거. 이거 봐. 진짜 커.
장수풍뎅이 갈 때는 돌멩이 위주로 밟아주시면 되세요. 저희 관에서 채소는 거북이, 기니피그, 해바라기 씨랑 가라지, 청등어, 애플 드시면 되세요.
<laughs> 웃겨.
오빠 나가자.
이게 장수풍뎅이야, 이게? 얘는, 얘는 가짜야?
어, 걔는 가짜야.
아, 얘는 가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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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보면은 몇 마리가 죽어있어.
이런 데에서 사는구나. 음. 집게를 줘봐.
네, 이거요. 안돼, 올라가지 마. 야야야.
아, 예. 잘 산다.
아, 애들.
난리다, 난리.
살려주세요. 아하. 살려주세요. 얘들아, 얘들아, 네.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즐거, 즐겁지 않은데? <laughs> 왜 그래? <laughs> 너무 많아? 도대체 이게 뭐야?
아, 너무 무거워요. 아, 얘들아, 너무 무거워. 어, 어. 아, 무거워.
<laughs>
너 살려줘?
그러면 두 손으로 잡아. 아빠 모이를 주고, 어, 두 손으로 잡아.
야, 끝났지 않니?
근데 모이가 아직도 남았냐?
뭐야?
아, 웃겨.
애, 얘들아, 끝났지 않냐?
<laughs>
얘, 얘들아, 끝났지 않냐? 얘들아, 끝나지 않았니? 어, 내 팔은 아닌데?
내가 그게요. 친구야? 친구야, 나는 아닌데 미안해.
<laughs>
아, 나는 아니라니까. 더 주고 싶. 야, 얘 왜 나한테 그래? 아, 나 내가 뭐 잘못했니? 어, 그치. 어, 어. 얘들아, 끝나지 않았니? 더 주고 싶은데. 아, 얘들아? 얘들아? 애기가 많아.
난리가 났구만.
애기도 있어.
도대체 뭘 먹는 거야?
박쥐.